안녕하세요. 걷자고 찍자고입니다. 일본 나고야를 여행하게 돼서 차를 빌려 일본의 북알프스라고 하는 신호다케를 다녀왔습니다. 아침 9시경 닛산렌트카 앞에서 일정을 시작합니다. 차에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신호타카로 출발합니다.
따로 신호가 없으니까 그냥 움직이면서 하면 되는 거고.
이쪽.
잠시 후 2시 방향.
저기로 올라갔어야 돼. Oh my God.
잠시 후 요금
고속도로 이제 들어간다. 아이고, 드디어 찾았어. 고생했어. ETC 전용.
잠시 후 요금소입니다.
드디어 통과했어. 성공했음. 고속도로 잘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터널은 되게 예쁘게 해놨는데 여기는 되게 투박하네, 터널이. 와, 저 앞에 설산이 보입니다. 저 위를 지금 올라가기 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살짝 우회전입니다. 살짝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주차. 저 주차장.
분기점에서
휴게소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에 우유 제품이 많아서 우유도 샀고요. 여기 밤으로 만든 빵도 있어요. 이거 양념장 같은 느낌인데? 면도 있네. 메밀면. 그치? 메밀면. 뭐지? 간장인가? 여기가 고원지대라고 써있네요. 눈이 와 있는데도 날이 춥지가 않아요. 멋있습니다. 아, 이쁘다. 와. 와.
10km를 더 가야 된대.
우리 개 위험해 보여.
눈 많이 왔는데? 응?
아, 천천히 가야지.
아, 천천히 가, 천천히. 밑에도 이렇게 눈이 많이 왔구나. 안 온 줄 알았더니. 이쪽이 진짜 눈이 많은 지역인가 보다. 신호타카 로프웨이까지 6분 남았습니다. 이제 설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저쪽 산을 봐.
좌회전입니다.
진짜 멋있네.
약 300m 앞 목적지.
신호타카 로프웨이 앞인데요. 지금 유황 냄새가 많이 나요. 여기가 온천지대라 온천 물들이 지금 계속 흘러내려가는 것 같아요. 표를 끊기 위해서 이곳으로 들어갑니다.
カバーをつけていない方は他のお客様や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는 거.
国立公園新穂高ロープウェイにお越しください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この新穂高ロープウェイはただいま皆様にご利用いただきました標高1117メートル新穂高温泉駅より標高2156メートル終点西穂高口。
이야. 여기 도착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타는 데는 여기라는 얘기지. 이쪽이 제2 케이블카를 타러 가는 곳입니다. 이 체험인데? 만드는 거 체험이네. 이거 만드는 체험. 이런 거 만드는 거.
아래쪽을 바라봐야 되는데 위쪽을 바라보고 섰네요. 사람이 많아서. 와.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Shin. Now, let us introduce the mountains of the Northern Alps to you. Mount Kasagatake is behind you. The attention, you'll see a descending gondola on the side of the door shortly. 我们即将与下行缆车交叉。
와.
岡山のお土産には、飛騨の方言で猿の赤ちゃんという意味があるサルボボが有名で。
와.
Early. Dear climbers, we wish you all safe trips to the mountains and beyond. 西隧道口站马上就要到了，下行缆车的发车时刻，在登山时请务必注意安全。잠시 후西호타카 지역,西호타카 지역에 도착합니다.
여기는 3층에 있는 식당이고요. 여기에서 소고기 카레, 이렇게 히다규 카레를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식당 창가에 앉아서 밖을 내다보는데 경치가 환상입니다. 1600엔짜리 히다규 카레입니다. 맛이 어떨까요? 이곳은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서 보이는 전망입니다. 무료 촬영해주는 곳이고, 이곳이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돔도 있네요. 와, 이거는 이 산 몇 미터인지 알려주는. 저기는 구름도 있네. 로프웨이가 올라오는 길이고, 저까지. 사방이 너무 멋져요. 여기는 나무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겨울왕국입니다. 겨울왕국. 와, 나무에 눈이 나무에 붙어 다 얼어붙었나 봐. <laughs> 빠졌어. 와, 너무 이쁘다. 어떻게 눈을 뗄 수가 없네. 아, 나무가 다 얼어버렸어. 훅훅 빠지네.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풍경입니다. 여기는 많이 안 빠지네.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아, 정말 이 길을 떠나가고 싶지가 않네요. 우리나라에도 겨울에 예쁜 산들이 많지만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케이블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4시 로프웨이를 타고 내려갑니다. 와, 또 이런 경치가 있지?
Attention, we're passing over the supporting tower.
무서워 이럴 때. 서쪽 풍경입니다. 로프웨이를 내려와서 지금 4시 반인데 벌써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예약한 료칸에 왔습니다. 실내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는 방이 그래도 좀 넓으네 보입니다. 눈은 가이세키 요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식당에 오니 이렇게 차려진 것들이 있고요. 밥도 이렇게 즉석에서 지어줍니다. 여기 오늘 나오는 음식들이 이렇게 써있는 메뉴판이 식탁에 있습니다. 여성 전용 노천 온천탕입니다. 멋있다. 자, 여기서 기다려. 버튼을 누르면 저렇게 작은 열차가 내려오네요. 저걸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된대요. 신기하네. 나고야 여행 일정에 이곳을 넣지 않았다면 아쉬웠을 것입니다. 눈 구경 실컷 하고 이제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